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 단어로 만들 수 있는 영어 회화 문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입으로 계속 얘기하면서 연습해 주시면 나중에 실전 상황에서도 자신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보면 알 것 같지만 입으로 나오지 않는 영어 문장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요, 어, 거기에 대해서는 확실해 라고 하고 있는데요. 내가 뭔가 확신을 가질 때, 근데 어떤 내용에 대해서 확신을 가진다. 그렇다면 I'm sure about that. I'm sure about that. 같이 소리내서 따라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I'm sure 이라고 하면 나는 확신한다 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여기서 끝나도 되지만 about that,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 수도 있겠죠. I'm sure about that. 다 같이 해볼게요. I'm sure about that. 참고로 확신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not을 붙여서 I'm not sure, I'm not sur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I'm sure, I'm not sure 이 두 가지도 함께 외워주세요. 자, 두 번째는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라고 하고 있죠. 금요일날 만나서 놀다가 헤어질 때 bye 이 인사 외에도 이거 함께 써주시면 좋습니다. Have a good weekend. Have a good weekend. 조금 익숙할 수도 있는데요. 이 weekend를 바꿔서 have a good day, 좋은 하루 보내세요. Have a good trip, 좋은 여행 보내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주말을 의미하는 weekend를 넣어서 have a good weekend, have a good weekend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나중에 뒤에 단어만 바꾸면 뭐 주말뿐만 아니라 뭐 주중을 얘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크리스마스를 얘기할 수도 있고, 네, 늘 사용하는 것처럼 하루 보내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거 기본 형태 멜로디까지 함께 기억해 주시고 살짝씩 바꿔보세요. Have a good weekend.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Have a good weekend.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기다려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한번 기다리고 한번 쭉 보자 이런 느낌으로 보면 Let's wait and see. Let's를 사용해서 우리 뭐뭐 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Wait, 기다리다, and see, 보다라고 이렇게 동사를 두 개 썼습니다. 어, 기다려보자 정도의 느낌은 모두 포함할 수 있죠. Let's wait and see. Let's wait and see. 당장 뭔가 판단하기, 뭔가 얘기하기 애매할 때 이 표현을 사용하면서 음, 시간을 살짝 보내주시면 됩니다. Let's wait and see. 자, 그 다음 네 번째는요. 어, 내가 생각해 볼게 라고 하고 있는데요. I will을 사용해줘도 괜찮지만 좀 더 격식 있는 느낌으로 이거 사용해 줄 수 있어요. Let me think about it.
Let me think about it. Let me 플러스 동사를 사용해서 내가 뭐뭐 할게 라는 느낌을 전달해 줄 수 있죠. 조금 더 격식 있는 느낌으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Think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다죠. 내가 생각해 볼게. Let me think about it. 뭔가 제안을 할 때, 어, 좋다. 내가 바로 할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어, 그거 내가 한번 생각해 볼게. 이런 식으로 말한다면 Let me think about it. Let me think about it. 이 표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는요. 이것 봐봐 라고 말하고 있죠. 네, 뭔가 내가 손가락으로 딱 가리키면서 이걸 좀 보라는 식으로 얘기하면 Take a look at this. Take a look at this. 이 말을 사용해 줄 수 있어요. Look at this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take a look at 이걸 하나의 덩어리로 기억하면 되는데요. 이걸 외워두시면 나중에 단어 바꿔서 또 look at에서 말할 수 없는 다양한 의미를 전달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도 꼭 한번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Take a look at. 멜로디 한번 타볼게요. Take a look at. Take와 look에다 강세를 주는 겁니다. Take a look at this. Take a look at this. 네, 문장 가장 처음 주어가 아닌 동사부터 사용한다면 강세를 준다는 거 꼭 함께 기억해 주세요. 자, 근데 여섯 번째는요. 한번 해보자. 우리 한번 시도해보고 도전해보고 해보자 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Let's give it a try. Give it a try 라고 하면 한번 해보다라는 느낌인데요. Give에다 강세 주면서 give it a try. it이랑 a는 뭐 강세를 세게 준다기보다 give에 땡겨서 그냥 한 번에 발음된다고 보시면 돼요. Give it a try. 거기다 let's를 더해서 우리 한번 해보자. Let's give it a try. Let's give it a try. 그렇죠. 일곱 번째입니다. 너무 설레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흥분되고 기분 좋고 설레는 이 감정, 여러 가지 표현이지만 이 표현도 많이 사용돼요. I'm really excited about it. I'm really, 저는 정말로 뭐뭐합니다라는 내 상태고요. Excited, 이거는 흥분되고 설레는 감정을 말하고 있죠. 여러분들께서 주말에 콘서트에 보기로 했다면 콘서트 전에 나의 감정, 아, 드디어 내 콘서트를 보다니, 이게 바로 excited 라고 보시면 돼요. About it, 이거는 뭐 빼주셔도 괜찮긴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내가 너무 설렌다 라고 하고 있죠. 어, 너무 길어요 라고 하면 I'm really excited, 여기까지만 얘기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전체 문장 같이 해볼게요. I'm really excited about it. I'm really excited about it. 자, 그 다음 여덟 번째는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큰 문제는 아니야. 대수롭지 않아. 별거 아니야. 이렇게 말한다면 It's not a big deal.
It's not a big deal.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하는 문장인데요. 뭐 별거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번역하기에 따라서 큰 문제 아니라 별거 아니야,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이렇게 다 말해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한국어 해석보다는 그 상황을 같이 기억해 주시는 게 좋아요. It's not a big deal. It's not a big deal. 에이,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거죠. 같이 한번 따라할게요. It's not a big deal. It's not a big deal. 아홉 번째는요, 지금 정말 바빠라고 얘기하고 있죠. 내가 바쁘다는 상태. 영어로 I'm really busy right now. 그냥 I'm busy. 이게 기본 형태예요. 나는 바쁘다. 보통 I'm을 사용해서 내 상태를 말해줄 수 있죠. 내가 바쁜 상태, I'm busy. 정말로 바쁘다라고 하면 I'm really busy. 그런데 지금 이게 now인데 right now라고 하면 이게 강세를 주면서 얘기하는 그런 표현인 만큼 지금 당장 이런 느낌이거든요. 지금을 강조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바빠 죽겠는데 누가 뭔가 부탁한다. 나 지금 진짜 바쁘거든? 이게 바로 I'm really busy right now. I'm really busy right now. 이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열 번째는요. 보이는 것만큼 쉽지 않아 라고 하고 있습니다. 꼭 이게 내가 하면 잘 안 되잖아요. 근데 보면서 하면 이 훈수 두는 건 너무 쉽죠. 내가 하고 있는데 옆으로 훈수 두는 상대방에게 It's not as easy as it looks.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간단하게 그냥 쉽지 않다라고 하면 It's not easy. It's not easy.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뭐뭐한 이런 형용사 양쪽에 as as를 더해 볼게요. 그러면 뭐뭐만큼 뭐뭐한 느낌이 있거든요. 뒤에 it looks, 그게 보이는 것만큼 쉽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as as는 여기저기 많이 사용하는데요. 한 번에 내가 내 걸로 된다 라기보다는 오늘 한번 배우고 다음에 또 다른 문장 배우고 이렇게 여러 번 하다 보면 네, 가볍게 이렇게 쭉 스며들 수 있을 겁니다. 우리도 넌 아름답다, 넌 예뻐, you're pretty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너는 저 꽃과 같이 예쁘구나, you're as pretty as that flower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좀 더 강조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쉽지 않다는 it's not easy, 보이는 것만큼 쉽지 않다는 it's not as easy as it looks. 그렇죠? easy에다 강세 주고요. as as는 진짜 약하게 훅 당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as easy as가 아니라 as easy as, as easy as 이런 느낌이에요. 전체 문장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It's not as easy as it looks. It's not as easy as it looks. 네, 이게 빨리 얘기하다 보면 not이랑 as랑 합쳐서 not as, not as 이렇게 돼요. 그래서 it's not as easy as it looks. 이 멜로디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아요.
열한 번째입니다. 훨씬 좋아졌어 라고 합니다. 내 몸 상태나 기분이 정말 많이 나아졌을 때 푹 쉬고 났으니까 나 괜찮아. I'm feeling much better. I'm feeling much better. 그래서 좀 우리가 걱정시키는 순간 있죠. 뭐 아프다, 머리 아프다, 몸살 있다. 그러면 어 괜찮아? 좀 기분 어때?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시간 지난 다음에 괜찮아졌어요. 그럼 웃는 얼굴로 I'm feeling much better. I'm feeling much better. 이렇게 꼭 얘기해 주세요. 열두 번째입니다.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뭔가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날 부르거나 뭔가 나에게 뭐 해달라고 요청한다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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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게 hold on a moment. 물론 이 a moment를 a second, a minute 라고 얘기하고 hold on a wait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표현은 다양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 중에 한 개라도 내가 쓸 수 있는 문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전혀 없으신 분들은요, 이걸로 시작해 보세요. Hold on, 잠깐만, a moment, 아주 잠깐만 기다려봐. 이런 느낌이 됩니다. Hold on a moment. Hold on a moment. 다 같이 해볼게요. Hold on a moment. 열세 번째입니다. 정말 기다려지는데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뭔가 눈앞에 즐거운 일이 다가왔을 때 있잖아요. 뭐 해외여행을 간다거나 아까 말씀드린 콘서트를 간다거나 그럴 때 아, 못 기다리겠어요. 정말 목이 빠져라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I'm looking forward to it 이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Look forward, 앞으로 쭉 목을 빼고 기다리는 학수고대하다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진행형을 사용해서 지금 이렇게 목이 빠져라 기다리는 걸 더 강조하고 있죠. I'm looking forward to it. 나 정말 기다려져요. 와, 진짜 너무 기다려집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I'm looking forward to it. I'm looking forward to it. 그렇죠. 열네 번째입니다. 오늘 계획은 뭐야? 네, 친구를 만나는데 뭐 보통 계획 없이 만나는 <laughs> 경우가 많잖아요. 야, 그래서 오늘 계획이 뭔데? 이렇게 물어볼 때 What's the plan for today? What's the plan? 네, 이렇게 얘기하면 뭐 계획을 묻는 거죠. For today, 오늘을 위한 계획이니까 오늘 계획은 뭔데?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자, 뭔가 계획 없이 만났을 때 뭐라고 물어보면 되죠? What's the plan for today? What's the plan for today? 그렇습니다. 열다섯 번째요. 잠시 쉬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 잠깐 쉬어요. 너무 열심히 일하고 나서 지금 두 시간째 일하는데 휴식이 없으니까 몸이 너무 힘든 겁니다. 그럴 때 Let's take a little break.
사실 little을 빼더라도 take a break라고 하면 잠깐 쉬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잠깐 쉬는 건데요. A little 붙여서 더 의미를 강조하고 있네요. 정말 잠깐 쉬는 거예요. 네, 뭔가 열심히 일하다가 우리가 오 분, 삼 분, 이 분 이렇게 쉬고 싶은 순간 있잖아요. 그렇게 쉬는 걸 바로 take a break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잠깐만 쉬어요. Let's take a little break. Let's take a little break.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다 같이 해볼게요. Let's take a little break. Let's take a little break. 열여섯 번째는요. 아, 나 그럴 기분이 아니야. 와, 우리 막 놀자라고 할 때 어, 좀 우울할 수도 있고 내가 기분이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영어로 I'm not in the mood. I'm not in the mood. 어떤 기분 안에 있다라고 얘기하죠. 이게 물리적으로 방 안에 들어가 있거나 어떤 공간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지만 in the mood, 어떤 기분 안에 들어가 있는 거, 그럴 기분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슷한 예로 I'm in love. 나는 사랑 안에 있어. 이게 뭐죠? 나는 사랑에 빠졌어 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추상적인 느낌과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I'm not in the mood. I'm not in the mood. 최대한 우울한 표정으로 해볼까요? I'm not in the mood. 그렇죠. 자, 근데 열일곱 번째는요. 전화 잘못 거셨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 어, 거기 김춘삼 씨 전화 아닙니까? 라고 하면 어, 뭐라고 하면 되죠? You have the wrong number. 잘못된 전화를, 번호를 가졌다라는 게 뭐죠? 잘못 거셨어요 라는 의미죠. 그래서 전화 받아서 아, you have the wrong number. I'm not 땡땡땡. 저는 뭐 땡땡땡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전화 잘못 거셨습니다. You have the wrong number. You have the wrong number. 그렇죠. 열여덟 번째는요. 제 뜻은 그게 아니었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행동이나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오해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제 뜻은 그게 아니에요. 제가 그럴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좀 오해를 풀고자 할 때 That's not what I meant. That's not what I meant. 이렇게 말씀해 줄 수 있는 거죠. Mean 하면 의미하다, 뜻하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이게 과거 형태가 meant, M E A N T라고 보시면 돼요. What I meant 하면 내가 의도했던 것, 이런 느낌이 돼요. 그런 게 아니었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That's not what I meant. That's not what I meant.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열아홉 번째는요. 좋은 생각이 아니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진짜 상대방 얘기 들었을 때 웬만하면 어 괜찮네, 어 한번 해봐 라고 할 수 있는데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런 의견을 얘기한다면 우리는 말해야 됩니다. That's not a good idea.
That's not a good idea. 나 영어 공부를 해야겠어. 지금 돈을 많이 주는 직장인데 당장 때려치고 떠날 거야. 네, 이렇게 얘기하면 어, 뭐 사람에 따라서 응원할게 라고 할 수 있지만 어, 나는 그것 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면 That's not a good idea. 어, 그거 좋은 생각 아닌데. That's not a good idea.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듣기에 어, 너무 좀 그렇다라고 하는 의견이 있으면 이런 리액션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That's not a good idea. 제가 만약 여러분 영어 강의라는데 물구나무 서서 하면 어떨까요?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라고 하면 여러분의 리액션은 That's not a good idea. 이렇게 꼭 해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 스무 번째입니다. 할인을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여행 가셔서 뭔가 구입하는데 아, 그래도 뭔가 이거 할인이 있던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물어볼 수 있는 표현 Can I get a discount? Get a discount. 이거를 한 단어처럼 get a discount가 아니라 get a discount, get a discount. 이렇게 앞에 힘줘서 한 단어처럼 연습해 주세요. 이게 할인을 받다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뭐 할 수 있나요? Can I를 더해서 Can I get a discount? 저 할인 받을 수 있어요? Can I get a discount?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겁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Can I get a discount? Good job. 좋습니다. 자, 마지막 생각해 볼게요 라는 표현이 있죠. Let me. 이거 혹시 떠오르시나요? 이거 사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 표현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표현 한 개라도 좋습니다. 이거 한번 써보고 얘기해 보면 이게 뭔가 깔끔하게 마무리되면서 적어도 하나라도 우리가 확실하게 건질 수 있거든요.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